있잖아요. 우리에겐 투디가 있다고요. 광고 짱 싫어. 그래도 그걸 함으로써 나에게 이득이 되는 일이라면은 좋은 일 아닐까? 요리에게 좋은 일이 되는 거라고? 아하? ニョリのためにそんなくらいしてくれるよね。だよね。そんなもんだよね。 아니 이게 코맹맹이 소리가요. 코는 안 막혔는데요. 기도가, 기도라고 해야 되나? 이, 이 넘어가는 안쪽이 살짝 아직 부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답답해요. 그러니까 독감이 아직 다 안 나았어요. 그래서 이런 거란 말이야. 코가 막힌 게 아니라 목이 살짝 이래요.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것처럼 들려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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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부러 하는 막 그런 거 싫어하거든, 나. 나 억지 귀염 싫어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나. <laughs> 그래서 좀 괴로워, 괴로워. 나도 셀크. 셀크. 제가 언제 여러분의 연인이 되었죠? 제가 언제 여러분의 연인이 되었죠? 그런 기억이 없는데요. 아, 아, 그래, 귀여워. 연애에 먼저 먹는 건가요? <laughs> 다시 소면넣기 다섯 개 하고, 어우, 쉣. 아니, 우리에게는 덕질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그렇게 되는구나. 아니, 투디, 투디 남친 여친 있잖아요. 투디 애인이 있잖아요. 우리에겐 투디가 있다고요. 투디 사진 보면서 <laughs> 게임하면서 그렇게 지내란 말이야. 그럼 되잖아. 이게 얼마나 행복한 순한 골리야. 어? 폐도 안 끼치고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거라니까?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을 수 있어. 투디 덕질은. 혼자 좋아하는 거잖아. 그치, 맞아 맞아. 모두채님. 그치, 말이지. 그치. 근데 나는 일단 살아있는 사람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 그거에서 살짝 엔지가 되는데 투디는 영혼이 없잖아. 국이 굳이 치면은 성우잖아. 맞아, 나에겐 고기가 있어. 고기 사러 가야지. <laughs> 지금 하고 있다고요? 아니, 날 말고. 어쨌든 간에 고기는 좋은 것이지. 맛있겠다. 굳이 치면 전 과체파긴 합니다만. 저는 여러분의 애인이 아닌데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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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네, 나오 내 목. 저는 여러분의 애인이 된 기억은 없습니다만. 하하. 물론 상상은 자유지. 상상이라면 자유라고.
상상 속이라면은 갑자기 그, 그 뜬금없이 갑자기 누군가의 연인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랑 사귀기도 하고 갑자기 서스펜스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게 바로 상상의 자유라고. 상상 속에서만큼은 솔로 크리스마스가 아닐 수 있다고요. <laughs> 솔직히 솔로라도 딱히 상관은 없지만 어 먹힌다 깡. 아니야, 나 안 먹혀요. 나는 먹히지 않을 거예요. 아, 맞아. 그 말 아세요? 그 비행기 사고 등에서 갑자기 죽게 될 때 있잖아요. 메시지를 보낼 수 있으면은 다들 다 똑같은 말을 한대요. 사랑해 보고 싶어. 다 똑같이 그런 말을 한대요. 그러니까 평소에 싸우던 사람이랑도 이제 자기 목숨에 제한이고 그게 걸리면은 그냥 사랑밖에 안 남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결국. 사랑만이 남는 거예요. 어떻게 죽는 순간까지 싸우고 싶겠어요. 그게 참 좋다고 느꼈어요. 뭔가 살짝 올린다고 해야 되나. 감동적이었어요.
헛! 영상이 끝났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네, 이쪽에 다른 영상들 그리고 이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이랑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다음 방송에서, 다음 방송에서 봐요. 안녕.